아, 귀여워.
이런데 여기에 조리개를 조절하는 방법도 있어. 일 점 사까지 떨어진다. 그럼 여기서 십육까지 올릴 수가 있거든? 그러면 올
이렇게 찍혀요. 호호. 신기하구만. 아, 귀여워.
저는 전 저승사자 제빵입니다.
어? 토이 쿠키 만들기 해볼래?
아니.
왜?
귀찮아.
귀여운데?
아니.
봐봐. 귀엽지 않아?
드디어. 드디어 먹는구만. 아침에 물 한 잔이라도 마시고 나가고 있는데 요즘 챙겨 먹고 있는 티예요. 울트라 펌킨이라고 하는데 붓기에 굉장히 좋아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 뭐 끓이고 이럴 시간이 없어서 그냥 베를린에서 사온 티 텀블러에 간단히 찬물이나 뭐 미지근한 물로 우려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금방 우려집니다. 한 세 번 정도는 우려지더라고요. 오늘은 금요일이고 굉장히 여유로운 출근 준비 중인데 아침엔 이렇게 카메라 켜는 시간도 없이 되게 바쁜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출근 시간을 한 시간 늦췄어요. 그래서 덕분에 이렇게 카메라도 켜고 아주 좋네요. 한 두 달 동안 이 집을 전세를 연장하냐 이사를 가냐에 <laughs> 머리를 엄청 싸맸었는데 날씨도 되게 덥고 요즘 전세난이 너무 심해서 네, 집 보러 다닐 의욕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 년 더 살기로 했습니다. 저지르고 나니까 마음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뭐 빛이 들지 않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은 집이어가지고 그냥 더 살기로 했어요. 집 구조나 좀 바꿔볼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한테 있었던 최근의 작은 이슈.
ODLYWORKSHOP이라는 곳에서 보내주셨어요. 되게 예쁜 자켓이 있어가지고 제가 눈여겨보던 건데 마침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 받았을 때 첫인상이 되게 해체주의 같다. <laughs> 좀 그런 생각을 들었던 옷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소재가 믹스되어 있는데 일단 여기는 되게 시원한 그물 같은 소재예요. 되게 예쁘죠? 이게 보면은 카라가 이렇게 틀려 있어요. 뒤틀려 있고, 그리고 이렇게 트임 소재가 이렇게 가운데 있었으면 되게 뻔할 뻔했는데 이렇게 좀 옆으로 치우쳐져가지고 되게 단조롭지 않고 엄청 예쁩니다. 단품 하나만 입어도 되게 멋낸 것 같은 그런 아이템? 우리 함께 먹어요.
근데 이거 한, 한 번, 이거 한 개로 세네 번까지 하루 종일 우려서 먹었어요, 저.
맞아. 이거 되게 계속 우려지던데?
네, 찬물에도 엄청 잘 우러나고 얼음물에도 우러나요.
응. 맞아, 맞아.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
그거 맛있던데, 이거?
대박. 나 먹을래.
이거 괜찮더라고.
맛있어요?
지금 시간 열 시 오 분이고요. 저희는 잠깐의 브랜딩 회의를 하기 위해 성수동으로 갑니다. 아주 금요일이 길구만. 불금이다, 불금이야. 이거 완전 좋죠. 보조 배터리인데 예전에 저 고등학교 때인가? 이거 아이워크라고 쓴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쿠팡 보니까 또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더 업그레이드 돼서 팔고 있길래 샀습니다. 딱 요만한 보조 배터리 딱 필요했거든요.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은.
아주 꿀팁입니다. 추천드려요. 오늘은 라이언 갠더 변화율이라는 전시를 보러 갈 거고 그냥 전시만 보고 밥 먹고 <laughs> 그러고 올 것 같아요. 좀 밖에 돌아다니기 조금 뭐한데 거의 삼 주간 주말에 계속 집에 있으려니까 좀 몸이 찌뿌둥해가지고 전시만 잠깐 보고 올까 생각 중입니다. 하, 제가 아직 나가려면 시간이 좀 있으니까 어, 빠르게 하울을 해볼게요. 사실 이걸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이유가 어, 이 한여름과 어울리지 않은 아우터, <laughs> 아우터 세 개를 제가 이번에 샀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막 장마가 오니까 좀 날씨가 선선해져서 뭐 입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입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예, 진짜 무슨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비닐도 안 벗기고 지금 제 장롱에 처박혀 있거든요. 아, 근데 아무튼 산 건 산 거니까 한번 입어보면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짠! 이렇게 세 가지를 샀습니다. 네, 이런 모자도 하나 샀고 먼저 앤더슨벨에서 이런 펀칭 셔츠를 하나 샀습니다. 이건 아우터라기보다는 그냥 셔츠인데 이게 ANDERSSON BELL mens인데 저는 이거 M 사이즈로 샀거든요. 되게 나쁘지 않아요. 핏도 나쁘지 않고 뭔가 이렇게 펀칭된 거를 사고 싶긴 했었는데 얘가 뭔가 흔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이게 카라리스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넥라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깔끔해요. 진짜 자켓처럼 걸쳐도 되게 좋은 그런 퀄리티입니다. 다음에는 BROWNYARD라는 곳에서 자켓을 하나 샀어요. 이것도 mens로 나온 건데 저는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삼 사이즈 중에 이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일 사이즈도 괜찮게 딱 맞았는데 너무 핏하게는 아닌데 애들이 제 키에는 이 사이즈로 하는 게 좀 더 이 자켓에 그 멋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게 뭐 백 퍼센트라고 그런가 진짜 이게 안감이 없거든요? 안감이 없고 이런 식으로 그냥 마감만 돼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얇은데 찰랑찰랑한 원단 느낌. 이 사이즈는 좀 이렇게 기장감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뒤에 트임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 자켓은 트임이 없거든요. 트임이 없는데도 굉장히 이렇게 널널하고 활동하기도 되게 편하고, 그리고 카라가 자세히 보면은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그렇게 막 대충 입은 듯한 느낌이 안 들어요. <laughs> 진짜 비커가지고 이거 <laughs> 입고 안 벗고 막 <laughs> 계속 입어보고 그랬었는데. 여기 브랜드는 폴리테로라는 곳인데 저는 솔직히 이번에 처음 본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것도 한 이 년 전부터인가? 좀 남성분들 사이에서 좀 핫하게 떠오르는 브랜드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짠! 이런 미니 델코트를 샀습니다. 이게 사이트에 나와 있는 설명도 가볍게 찰랑이는 폭격 코트예요. 다 정말 가볍고 얇고 또 약간 이렇게 미묘한 광택이 있는 코트인데 저는 이 넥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습니다. 짠! 요런 핏의 코트입니다. 아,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 옆에는 이렇게 조임을 조절할 수 있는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 뒤에 트임에도 단추가 하나 달려있어요. 보이시죠? 음, 입었을 때 기장감은 이렇습니다. <laughs> 밑에가 너무 사정없이 구겨졌는데? 아무튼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길이에요. 이렇게 무릎 아래로 살짝 지나가는 겨울 코트도 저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무슨 끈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이쪽에 또 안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여기다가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끈이 하나 있습니다. 왜 있는지는 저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달려있는 건데. 그리고 오늘 입을 옷입니다. 문선! 문선에 이런 티셔츠를 하나 샀어요. 이 원단이 그렇게 시원한 소재는 아닌데 이 와플 같은 이런 소재가 바람이 되게 숭숭 잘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그나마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일단 이 배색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자 사이즈를 제가 샀는데 여자 사이즈는 좀 더 핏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헐렁헐렁하게 입고 싶어서 남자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까만색 옷인데도 이런 식으로 배색이 크게 크게 있으니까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람이 막 숭숭 들어와서 입었을 때 살짝 시원하기도 해요. 오늘은 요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덥긴 하지만.